안녕하세요, 물고기 다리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똑같이 곡옥 노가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편은 규슈편에서 보상템으로 나오는 것을 받았는데, 이제 2편 곡옥 노가다 2편은 도카이 편에서 시체 드랍을 해서 시체 안에서 줍는 거를 노가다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도카이 편 명장의 행방 클릭. 여기는 뭐 강자의 길도 되고 깨길도 되고 사무라이 길도 되고 다 됩니다. 예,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인왕의 길을 고른 거죠. 여기는 이제 총 3번의 기회를 줍니다. 이 3번의 기회가 안 나오면 다시 조각을 써서 다시 귀환을 하시고 다시 오셔야 됩니다. 이렇게 무한 반복을 하는 거죠. 여기 오른쪽이 미션 지역입니다. 이 문을 열기 위해서 올라갑니다. 이놈이 은신을 보길래 그냥 죽이겠습니다. 그리고 은신을 하겠습니다. 첩자, 고양이 이렇게 두 개 묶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난 뒤에 천천히 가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떨어지더라고요. 이게 낙사를 너무 많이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시체, 이게 미션입니다. 문을 열고 먼저 첫 번째 기회 클릭하겠습니다. 또 부적과 가면 먹지 말고 그냥 갑니다. 첫 번째는 부적과 가면. 네, 두 번째 기회입니다. 부채와 가면, 이번에는 가면을 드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세 번째 거가 이렇게 체인지가 됩니다. 부채였죠. 마지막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에는 아이템이 한 개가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가면을 먹었기 때문에. 인롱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번의 기회를 만일에 지금처럼 얻지 못했다고 하면 이 조각을 써서 조각을 히모로기 조각을 써서 다시 귀환합니다. 그리고 다시 오셔야 됩니다. 이걸 계속 반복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상 물고기 다리였습니다.